자, 29번. 숫자 1, 2, 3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6개를 선택할 거예요. 6개. 자, 그러면 이 숫자 6개를 일렬로 나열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1, 2, 3을 각각 한 개 이상씩 선택한다 그랬으니까 1, 2, 3 한번 뽑아놓고 하나, 둘, 세 개를 더 뽑을 거예요. 중복을 해서. 근데 선택한 6개의 수의 합이 얼마? 4의 배수가 된다 그랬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미 이 세 개의 수의 합은 6이거든? 그지? 맞지? 4의 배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8이 될 수 있나? 1만 3개만 더 뽑아도 8이 넘어가지. 8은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세 개의 숫자의 합이 12부터 나올 수 있는 거지. 맞죠? 그지? 그래서 1, 2, 3 중에서 또 뽑을 거야. 여기에 누가 뽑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아직 세우지는 않았고요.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지 12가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1, 2, 3을 뽑아서 6을 맞춰주면 12가 되지. 여기 뒤에 세 수의 합은 12가 돼야 되니까 1, 2, 3. 아니면 2 말고 있어요? 없어요. 그죠? 없죠. 그 다음에 만약에 16이 될 수 있어요? 안 돼요. 3만, 지금 3이 3개가 들어가도 15예요. 그죠? 이걸 끝이야. 왜요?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는 1, 2, 1 2개, 2 2개, 3 2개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는 1 2개, 2 2개, 3 2개를 배치만 시켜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6팩을 2팩, 2팩, 2팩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계산하면 얘가 90. 그 다음에 이 상황일 때는 자, 1이 하나, 2가 4개, 3이 하나예요. 1이 하나, 2가 4개, 3이 하나. 자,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6팩을 누구로 나눈다? 4팩으로 나누면 되지. 그러면 얘는 6, 5, 30이 되겠죠. 그러면 90 플러스 30에서 120이 되겠지. 됐지? 오케이? 자, 지금 하는 거 풀어보세요. 미적 29번. 미적 29번, 30번 하고 학동 30번 할게요.